쪼꼬미입니다. 오늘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. 제가 오늘 방을 만들었는데 대충 거의 다 완성은 안 됐지만 그래도 방 소개를 하려고 해요. 네, 아무튼 한번 가보도록 하죠. 까맣죠? 여기가 제 방인데요. 불을 켜고요. 일단은 여기 바로 옆에 보면 짐들이 있어요. 이거는 드라이기랑 고데기 뭐 이런 화장품 같은 거 있고요. 이거 이모 거, 엄마 거. 이거는 전기장판. 제가 또 추위를 많이 타다 보니까 네, 전기장판이 여름에도 꼭 필요하다고요. 네. 여기는 뭐 학용품이랑 장난감 이런 거 같아요. 여기도 학용품이고, 여기는 쓰레기통, 여기 이제 핸드백, 여긴 성경, 여기 벽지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그 뭐냐, 그 벽돌, 온돌 벽지예요. 뭐라는 거야? 그 뭐지? 이게 그거예요. 그 온돌 매트인데 이게 벽지예요. 이거는 바닥에 깔이면 안 되고요. 안 돼, 안 돼, 안, 안 돼, 안 되고요. 아, 그리고 이건 바닥에 깔이면 안 돼요. 네, 알겠죠? 근데 이거를 벽에다가 이렇게 따라라라 이렇게 붙여놓으면 따뜻하다 하는데, 아직 이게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게 좀 부족해서 이렇게 벽지를 붙여놨어요. 네, 구름 벽지. 네, 구름 벽지. 네, 이게 또 부족하다 보니까 벽지를 붙이게 됐어요. 네, 그리고 요거는 그거예요. 이모 옷장인데 여기 원래 이모 방이었어요. 근데 또 이모가 결혼하다 보니까 이모 집에서 생활하니까 그 다음에 이모 집으로 간 거죠. 네, 이모 집에서 살죠, 지금 이모가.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이모랑 엄마 옷인데 나중에는 이게 없어질 거예요. 네, 없어질 거예요. 그다음 이거는 장난감인데요. 이거는 제 거고 요거는 동생 거예요. 동생이 오늘 갔어요. 네.
다 말랐다. 다 안 묻어요. 아까 끈적끈적했는데 지금 다 말랐어요. 몇 시간이 지나니까 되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여기는 화분이 있는데요. 이거 다 할머니 거예요. 그리고 이상한 막대기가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침대인데 엄청 푹신푹신해요. 이게 장판이고요. 이게 바로 침대예요. 올라가면 여기 트로피도 있어요. 또 저희 아버지가 또 족구를 하다 보니까 네, 아빠가 들어간 팀이 이겨서 이렇게 트로피를 얻었답니다. 여기다가 주스 따라서 먹었어요. 대단하지 않나요? 이렇게. 아, 여기가 이렇게 물렁물렁하는 이유. 여기가 뭐냐면, 여기가 원래는 이렇게 문이었어요. 문이었는데 그 바깥쪽이랑 문이 있어가지고 네, 춥더라고요. 춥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다 이렇게 막았어요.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벽지를 붙였어요. 네. 뭐 소개할 게 이거밖에 없네요. 죄송하게 소개할 게 이거밖에 없네요. 다음에 책상 아니면 그런 게 생기면 또 소개 2탄으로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